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2025년 10월 1일 오후 9시 50분입니다. 비트코인은 11만 6천 불 지금 상승하고 있죠. 자, 이 하락 트렌드 라인을 위에 저항선을 깨고 올라갔어요. 이제 어제 올렸던 썸네일인데 이렇게 봉이 몇 개 더 서야겠죠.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 좋고, 아니면은 이것도 트랩이다. 이제 쇼물량 청산시키고 또 내려갔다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고 예측을 해 놨었는데, 어찌됐건 상승하는 모습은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지금 비트코인에 이제 조금 수급이 몰리고 있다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좀 더 봐야 돼요. 봉이 어떻게 서는지. 자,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 보시면 뭐 셧다운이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이 있는데, 2018년도에 우리 트럼프 임기 때 그 셧다운 있었어요. 그때도 비슷했습니다. 파월이 금리 안 내리려고 아주 발악을 했었고, 그리고 중국 관세 때문에 좀 협상이 잘 안 돼서 힘들었었고요. 근데 뭐 실제로 셧다운 진행됐고요. 근데 주가는 10% 정도 올랐어요. 올랐고, 그리고 지금은 그때가 한 이 정도 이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이 정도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상당히 좀 유의미하게 이루어졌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미 조금 상승을 한 상황에서 이제 또 조정을 받고 있죠. 근데 이게 이미 V자 반등을 한번 시작을 했기 때문에 포물선처럼 올라갑니다. 이전에 그 코로나 때랑 비슷해요. 비슷하고 올라가다가 이제 또 한번 버블 꺼지고 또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보이겠죠. 그래서 전고점 근처까지는 밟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변동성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어요. 그렇게 장기적으로 뭐 이렇게 예측하는 것보다 그냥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은 오를 거다. 지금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돈이 옮겨가고 있는 중이다 정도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MSTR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보시면 프리장에서 328.40으로 오르고 있죠. 2.57% 상승하고 있습니다. ABIT는 1.8% 상승 반영을 조금 해주고 있는데, 보시면은 MSTR IBIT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아직 갈 길이 멀어요. 21선 지금 터치도 안 했고요. 그리고 하락 트렌드 라인은 아직 벗어나지도 못했고, 자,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좀 이제 상승에 돌입을 안전하게 했다라고 판단이 되면요, 쭉쭉쭉 늘어날 겁니다. 못 잡아요. 그때 가서는 못 삽니다. 여기가 좋은 추매 구간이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우리 rebalancing 포인트는 안 주고 가네요. 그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죠? 안 주고 아직 안 주려고 하락을 하고 있죠. 하락 트렌드 라인도 여기도 우리 MSTR도 여기를 깨 부셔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직 못 깨 부시고 있죠? 자, 26.2, 263이 오지 않으면은 안 합니다. 안 해요. Rebalancing 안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뭐 양매수 프리미엄이 많이 깎였는데 괜찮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 상승할 때 저는 뭐 2배, 3배, 5배 이렇게 보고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전고점 이제 여기서 파멸적으로 상승할 거다 하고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횡보하고 하락하는 이 구간을 겪으면서 물론 지금 hedging을 해서 그나마 마이너스 30에서 40%지만 3MST로만 본다고 하면 거의 50% 넘게 깎였어요. 60% 가까이 깎였는데 괜찮아요. 반토막이 난다고 하더라도 상승하면 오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양매수로 대응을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고요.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있고, 이제 one way 하시는 분들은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추매 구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 이제 10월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공이 설지, 어떻게 움직일지 봐야 돼요. 굳이 뭐 지금 셧다운이라고 내리고 그런 거는 이 트럼프의 주특기예요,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상하게 분위기를 최악으로 몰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좋게 만들면서 본인이 칭찬을 받을 명분을 만드는 그런 new normal을 만들고 <laughs> 다시 노멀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면서 주가를 계속 유동성을 이렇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위해서 판을 짠단 말이에요. 매번 본인 이 임기 때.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의 마음을 제가 어찌 헤아리겠습니까? 자, 우리 같은 개미들은 일단은 지켜보고, 그러고 돈이나 안 잃으면 다행이다 <laughs> 정도죠. 자, 어찌됐건 이제 저는 계속 상승을 보고 있다라고 주구장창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상승이 어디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지금 쫄 필요는 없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설레발 칠 필요도 없고요. 일단은 이 삼각수렴을 어떻게 깨부시고 올라가는지 이제 봐야 됩니다. 어떤 형태로 깨부시고 올라가는지 조금 한 위아래로 치면서 아주 강하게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전달해 드립니다. 자, XAU, USD 조금 볼게요. 금 차트거든요. 금 차트가 피크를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laughs> 너무 파멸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금이 이렇게 우리 비트코인이 올라줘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같은 기간대에 상승률을 본다고 하면 비트코인이 더 위에 있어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금은 안전하게 잘 오르고 있죠. 그죠? 금이 조금 횡보를 해야, 또는 하락 또는 횡보를 해야 분명히 이제 수급이 위험자산으로 몰릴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는, 금리 대세 금리 인하 시기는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이 사이클이 길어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조금 저는 좋은 기회라고 봐요, 이번 사이클은. 그래서 조금 더 15만 불, 20만 불까지 본다. 그럼 겨울까지 가서 떨어질 거냐라고 여쭤보신다면은 그 다음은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죠? 대응의 문제인 거지 우리가 예측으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20만 불 갑니다라고 해서 20만 불 올 때까지 홀딩해야지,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15만 불 이상부터는 대응의 영역이다. 과매도 과매수 체크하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크게 달라진 것들이 없어요. 달라진 게 없고, 일단은 봉이 또 어떻게 서는지 봐야 되니까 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으셨다면 꼭 좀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편안한 잠을 주무셔야 우리가 투자를 사는 게 아니라 인생을 사는 거기 때문에 암에 안 걸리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살려면 투자는 투자, 인생은 인생, 돈은 돈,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모든 게 엮여 있겠지만 독립적으로 조금 생각을 해야 우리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게 목표니까. 자, 오늘도 행복한 꿈 꾸시고요. 매번 말씀드립니다. 자, 사랑합니다.